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네게 주며 무엇을 네게 더할꼬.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 이리로다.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인생에 다가오는 모든 환난이 얽힌 실타래와 같은데 그것을 풀어갈 수 있는 것은 기도이다 라는 뜻이지요. 오늘 본문은 120편부터 134편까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로 그렇게 표제가 붙어져 있습니다. 성전의 계단을 올라가면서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면서 이 노래를 불렀다는 뜻이지요. 오늘 120편은 성전에 올라가면서 어떤 노래를 불렀는가? 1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성전에 올라가면서 제일 먼저 불렀던 노래가 어떤 노래인가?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우리의 삶 자체가 고난이라는 것이지요. 주님의 전을 찾는 가장 첫 번째 목적이 정말 환난 많은 이 삶 속에서 하소연할 데도 없고 얘기할 데도 없고 도와줄 사람이 없기에 하나님의 아버지의 품을 향해서 나아간다는 그러한 고백입니다. 오늘 고백을 보면 과거 환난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고백은 과거형이지요. 하나님께서 과거에 내 기도에 응답하셨다는 확신은 또 오늘을 살아가면서 또다시 환난이 다가올 때에 기도하면, 하나님께 간구하면 응답하시겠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게 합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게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엎드리게 됩니다. 이러한 고백은 기도하는 사람에게 굉장히 중요한 고백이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것이지요. 많은 사람들이 환난이 있고 어려움이 많은데 이것을, 이 얽힌 실타래를 어떻게 풀어가는가? 사람마다 저마다 다릅니다.
기도로 풀어갈 줄 아는 사람이 복이 있다. 성경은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요. 환난이 있어도 기도할 줄 모르는 그러한 사람은 환난이 무섭습니다. 막막합니다. 환난을 그냥 재앙처럼, 저주처럼, 운명처럼 받아들이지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기회로 삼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환난이라는 것은 좀 피해갔으면 좋겠고 없었으면 좋겠고 내 인생이 왜 이렇게 고달픈가, 이렇게 한탄만 하는 인생입니다. 그래서 인생의 실타래는 더 얽히고 얽히는 것이지요. 무엇보다 환난을 돈으로 좀 풀어가려고 하니까 잘 풀리더라. 좀 이 어려움을 조금 힘있고 빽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도와주니까 금방 풀리더라. 아니, 그냥 가만히 있으니까 저절로 풀리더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당장은 문제가 해결되는 듯해도 큰 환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환난, 어려움, 힘에 버거운 그런 환난이 다가올 때 견딜 수 없습니다. 그냥 주저앉는 것이지요. 하지만 작은 환난 가운데에서도 기도로 풀어갈 줄 아는 사람, 그것을 경험한 사람, 그런 사람은 큰 환난도 풀어갈 수 있는 믿음이 있는 것이지요. 이게 복입니다. 때로는 감당할 수 없는 환난이 다가올 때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가 떨어집니다. 낙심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기도로 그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사람들은 엎드리는 것이지요. 깊은 그 위기의 상황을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그러한 통로로 삼습니다. 이것이 복입니다. 가진 자는 더 가지게 되고 조금 있는 자는 있는 것까지 다 빼앗기는 것, 그것이 영적인 원리입니다. 그래서 매일 주님 앞에 이렇게 새벽에 기도한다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이 환난이라는 크고 작은 이 얽힌 실타래를 기도로 풀어왔고 또 기도로 풀어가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시인은 어떤 환난이 있었는가? 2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여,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 주소서. 가장 많이 이제 사람을 낙심하게 하는 것이 사람들의 입술의 말입니다. 오늘 보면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강력한가? 거짓된 입술로 수근수근거리며 험담하는 자들은 장수의 날카로운 화살과 같아, 이렇게 비유합니다. 장수가 날카로운 화살을 쏜다면 뚫지 못할 심장이 어디 있겠습니까? 로뎀나무의 불꽃 같아. 이 로뎀나무는 정말 오랫동안 그렇게 불을 화력을 내고 화력이 너무 좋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고통을 안겨주는 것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4절을 보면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나무 숯불이리로다. 거짓된 그 말을 하는 사람들의 말을 들을 때 처음에는 얼토당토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여러 번 듣다 보면 그 거짓도 진실처럼 되어버립니다. 거기에다 더 점점점 붙이는 세상이지요. 그래서 칼을 들고 살인은 하지 않지만 간접살인을 합니다. 잠언 18장 8절을 보면 현대인의 성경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나쁜 소문을 퍼뜨리고 다니는 사람의 말은 맛있는 음식과 같아서 사람들은 그것을 삼키기 좋아한다. 베드로전서 3장 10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오늘 시인은 잠깐 한두 번 이렇게 그러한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그들과 함께 살았다는 그 고통 가운데 살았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6절에 보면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싸우려고 덤벼드는 사람, 거짓으로 말을 지어내어 버티는 사람, 매일 상처를 주는 사람, 이런 사람과 오래 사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제가 종종 언급해드리지요. 스펄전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내가 침묵하면 나를 뚱한 사람으로 여기고 내가 입을 열면 트집 잡고 싸우려 한다. 쉽지 않지요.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가? 이런 환난 속에 어떻게 이 얽힌 실타래를 해가야 되는가? 그 사람을 탓할 것인가?
오늘 보면 그 환난 속에서 부르짖는 것 외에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부르짖는 것 외에는 답이 없다는 것이지요. 이 실타래는 그 사람과 맞붙어 싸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사람 탓으로 돌리면서 그냥 숨는 것도 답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떻게 하느냐? 부르짖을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해 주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인과 같이 그런 환난이 있습니까? 아니, 여러분이 찾아오는 그 환난이 여러 환난이 있을 겁니다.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을 겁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마치 얽혀 있는 것처럼 풀려지지 않는 실타래처럼 느껴집니까? 오늘 시인의 고백처럼 주의 성전으로 나아가면서 환난 속에서 내게 응답하셨던 그 내 기도에 응답하셨던 하나님, 오늘도 응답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나갈 때 오늘도 응답하시고 앞으로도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늘 주 안에 내가 두려움이 없습니다. 근심이 없습니다. 염려가 없습니다. 이 고백을 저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